안녕하세요. 주택백화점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지난 한 2주간 정신없이 바빴네요. 저희들이 지금 현재 현장이 한 7군데 정도 공사를 하고 있고, 또 추가로 착공하는 현장들이 꽤 많습니다. 지지난주에 한 부부께서 찾아오셔서 양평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에 제일 먼저 집을 짓고 싶은데 주택백화점에서 모델하우스로 활용을 하셔도 좋습니다. 부부께서는 거기 자주 가시지 않으니까 주택백화점에서 모델하우스로 그 주택을 활용을 하시고 좀 좋은 가격으로 시공을 해 주십사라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, 굉장히 좀 진솔하고 담백하게 말씀을 해 주셔서 그 제안을 받아들였죠. 썸네일에서 보신 A-frame house, 1층에는 마치 sunroom 같은 공간들이 있고 2층은 테라스가 있는, 디자인적으로는 거의 탁월한 수준의 그런 A-frame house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그 A-frame house에 대해서 저희 블로그하고 인스타그램하고 이런 곳에 올려드리니까 지금 블로그 조회수가 이미 1000이 넘었고요. 그 단일 모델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 그러면은 지역별로 이런 A-frame house를 한 채 정도 모델하우스로 시공을 해도 괜찮겠다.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. 사실은 모델하우스라는 것은 저희 주택백화점이 주택을 시공했다고 해서 그 주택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들이 마음대로 그 주택의 주소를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거는 개인정보하고도 관련된 문제고, 사실 사생활 침해 문제도 동시에 연관되는 문제죠. 그래서 사실은 전화 오셔서 어디에 지은 주택 좀 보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되게 조심스러운데, 모델하우스로 활용을 한다고 해서 굉장히 거창한 것이 아니고 최소한 거기 가서 여러분들이 그냥 편하게 바깥에서라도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수준을 얘기하는 거지, 모델하우스라고 해서 아주 거창하게 거기다가 모델하우스 환경을 만들어 놓고 계속 누군가 상주하고 그런 거는 절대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사실 서울 경기권에는 거의 마감이 된 상태나 마찬가지고요. 지금 이제 지역별로 한 분씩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, 사실 안동, 포항, 화순, 장흥, 통영, 남해 여러 군데서 지금 연락을 해 주셔가지고 아마 거의 결정 단계에 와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저희 입장에서는 뭐 사실은 한 지역에 한 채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뭐 더더욱 많은 모델하우스를 시공을 할 이유가 없고요. 한 분께만 저희들이 특별히 할인된 가격으로 시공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단 뭐 할인된 가격이라 해서 뭐 싸게 짓겠다 이런 생각은 아니고요. 저희들은 그래도 외장재는 유럽에서 직수입하는 타라목에다가 안에다가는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루바라든지 데코타일 같은 거를 써서 좀 고급스럽게 주택을 지으려고 합니다. 막말로 저희들이 모델하우스로 어느 정도 고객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집으로 활용을 할 경우에 저희들이 주택을 싸게 보이게 짓지는 않겠죠. 그건 너무 당연한 일이고요. 그래서 지금 뭐 제 판단으로는 이번 주에는 거의 마감이 100% 될 것 같습니다. 뭐 지역별로 연락이 충청도 지역에서도 지금 한 4분 정도 연락이 왔었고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기회는 놓치시면은 안 되죠. 일단은 디자인적으로 워낙 괜찮고 지어 놓으면은 누가 봐도 지나가면서 눈길을 한번 줄 정도의 그런 고급스러운 주택을 시공을 하려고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블로그하고 인스타 같은 데다가 많이 홍보를 해드렸는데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셨는데 사실 유튜브를 보시는 분은 딱 유튜브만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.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제가 본문에다가 블로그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그거를 꼭 참조하시고요. 뭐 그렇게 여유를 부리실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뭐 2020년 건축 비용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 놓치시면은 뭐 한 3, 4천만 원은 그냥 손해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뭐 저는 오늘도 지금 출근을 해 있고, 오늘도 지금 상담이 경기도에서 오시는 분들이 상담이 두 분 있어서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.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제가 궁금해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